박근혜는 퇴진하라!
천만 촛불 항쟁, 그리고 촛불로 들어선 정권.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우리는 비정규직 차별이 해소되고 노동이 존중되는 세상이 이루어지리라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최저임금에 상여금과 복리후생비 일부가 포함되는 걸 두고 노동계의 반발이 거셉니다.
생계비 보태려고 이제 나오는 건데요. 그거를 10만 원, 20만 원 더 깎겠다고 정부에서 나서니 납득이 안 되죠.
최저임금법이 개악되었고 탄력근로제가 확대되었습니다.
탄력근로제 확대 논란, 그 핵심은 노동계에서 노동자의 과로와 임금 삭감을 우려한다는 겁니다.
경영계는 파업 때 대체 근로 허용, 사업장 점거 금지, 단체 협약 유효 기간을 4년으로 늘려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본은 노조 파괴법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 빈부격차는 더 벌어졌고
소득이 높은 가구와 낮은 가구의 격차가 11년 만에 가장 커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일터인 학교 현장은 여전히 열악하기만 합니다.
초등 돌봄 전담사 대부분이 하루 두세 시간 초단 시간의 질 낮은 일자리 상황에 처해
학교 급식실 노동자 한 사람이 3, 4시간 동안 만들어야 하는 음식은 평균 150인분. 이 씨도 시간에 쫓기다 사고를 당한 겁니다. 행정 업무 담당으로 교육활동을 돕는 역할인데 교사들 먹을거리까지 챙겨야 했습니다.
학교 야간 경비원 77살 안형근 씨는 하루 16시간을 일합니다.
우리가 촛불 항쟁에서 찾았던 희망이 지금 남아있기는 한 것일까요? 우리의 자랑스러운 조직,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지난 8년간 우리는 투쟁을 통해 많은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이루고 싶은 꿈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수없이 기다려오고 꿈꿔왔던 정규직화를 정말 우리 힘으로 쟁취해낼 것입니다.
최저임금 이상의 기본급 인상, 교육 공무직 법제화, 정규직 대비 80% 임금과 공정임금제 실현, 학교 비정규직 정규직화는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입니다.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올해 정규직 전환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문재인 정부 집권 3년 차인 올해는 내년 총선을 앞두고 그나마 개혁 의지가 남아있는 마지막 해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재선, 3선의 교육감들은 벌써부터 이번 임기가 마지막이라며 귀를 막고 있습니다. 내년이면 더더욱 몸을 사릴 것입니다.
올해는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과 교육감의 정책협약에 대한 약속 이행을 받아낼 마지막 해가 될 것입니다. 반드시 2019년을 정규직 전환의 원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투쟁은 우리뿐만 아니라 비정규직이라는 신분적 차별과 사회 양극화 해소에 기여하는 사회적 투쟁이 될 것입니다. 공공부문 비정규직이 함께 투쟁할 것입니다. 민주노총은 2019 공공부문 비정규직 철폐 공동파업위원회를 구성하고 주요 산별연맹과 파업투쟁을 선포했습니다. 우리 조합원들과 20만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같이 투쟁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70%의 조합원이 3일 총파업을 알고 있고 조합원 설문조사에서 수많은 조합원들이 7월 3, 4, 5일 총파업에 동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조합원은 노조를 믿고 노조는 조합원을 굳게 믿고 3일 이상의 강력한 총파업을 만들어 갑시다. 올해 가장 많은 조합원이 참석하는 최대 규모의 파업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단결한다면 정규직 임금 80% 공정임금을 쟁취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투쟁한다면 교육공무직 법제화로 신분적 차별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7월 3일 서울로 상경합시다. 우리의 힘을 함께 확인합시다. 모두가 같이 한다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 촛불 항쟁이 알려준 승리의 비결입니다. 비정규직 없는 학교, 차별 없는 학교, 완전한 정규직화 쟁취를 위해 20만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함께 2019년 정규직 전환의 원년으로 만들어냅시다. 최저임금 10,000원, 기본급 209만원, 근속수당 4만원 인상, 근속가산금 신설, 3일 이상의 총파업으로 우리의 미래를 바꿔냅시다. 7월 총파업 투쟁의 현장에서 만납시다.